후왓TV.
안녕하세요, 후아TV입니다. 좋은 소식 듣기가 어려운 요즘입니다. 저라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려야 되는데 제 영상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심려스러운 것들 뿐이라서 참 항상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밝게 웃을 수 있는 좋은 소식 알려드릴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또 좋지 않은 소식을 좀 가지고 왔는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정보는 바이오 아카이브에 올라온 논문에 대한 내용이고 이 논문의 제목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ferret, 고양이, 강아지 그리고 다른 동물들의 민감성입니다. 그러니까 동물들이 코로나에 얼마나 어떻게 반응하는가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수공통 바이러스인지에 대한 논쟁은 지속적으로 있어 왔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논문이 이 논쟁에 대한 첫 연구 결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논문을 읽고서 매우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동물에게 감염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동물이 동물에게 감염을 시킬 수 있고 감염이 되는 그 경로가 공기 중에 비말을 통해서라고 이 논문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공기 중에 비말을 통해서 감염이 된다는 건 그 공기 중에 있는 비말이 사람의 호흡기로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걱정도 자연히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현 시국에서 가장 민감한 사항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 논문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연구 결과를 가지고 추측해 볼 수 있는 부분도 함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전에 이 논문이 올라온 사이트 바이오 아카이브에 대해 잠시 얘기를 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이트가 가지고 있는 특수한 성질이 있기 때문이죠. 이 사이트는 정식적으로 논문이 게재가 되기 전에 연구원들이 연구를 하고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동료들의 평가도 받고 기본 심사도 거치면서 표절도 점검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논문 사전 발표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이죠. 현재 보시고 있는 이 논문이 이곳에 3월 31일에 올라온 논문입니다. 논문 링크는 설명란에 따로 넣어둘게요. 이곳에 논문을 보러 오면 옆에 좋아요를 클릭하는 곳이 있는데 이 논문의 좋아요가 현재 3,900개를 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같은 날짜에 올라온 타 논문들을 살펴보면 좋아요가 많으면 80개, 적으면 3개, 5개 뭐 이렇습니다. 그런데 유독히 이 논문만 좋아요가 현재 3,900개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연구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공유를 많이 했다는 거고 현재 매우 핫한 논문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는 논문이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거죠. 논문에서는 이 연구의 목적을 첫째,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른 동물에게 전염이 될 수 있는가? 둘째, 인간에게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데 동물에게는 어떻게 작용을 할 것인가? 셋째, 백신 개발을 위해 각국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바이러스를 어떤 동물에게 실험을 해야 백신 개발에 효과적인 모델링이 될 수 있는가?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흰담비, 고양이, 강아지, 닭, 돼지, 오리에게 실험을 했는데 흰담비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접종한 후에 4일차에 비강, 연구개, 편도선, 기도, 심장, 비장, 신장, 췌장, 소장, 뇌, 간을 검사해본 결과 상층부 호흡기, 비강, 연구개, 편도선에서만 검출이 되었습니다. 다른 기관에서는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감염된 흰담비 그룹에서 한 마리는 10일에서 12일 차에 열과 식욕 감퇴를 일으켰습니다. 즉 흰담비는 감염이 된다는 겁니다. 다음 고양이입니다. 고양이는 성체 고양이와 어린 고양이로 나눠 실험을 했는데 성체 고양이에서는 비강, 연구개, 편도선, 그리고 배변에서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었고 폐에서는 검출이 안 되었습니다. 배변에서 검출이 되었다는 건 소화기관에서는 바이러스가 존재한다는 뜻인 거죠. 그리고 어린 고양이는 상층부 호흡기는 물론이고 폐에서도 병변이 일어났습니다. 즉 성체 고양이보다 어린 고양이가 바이러스에 더 취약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호흡기 비말 감염을 확인하기 위해서 감염되지 않은 고양이를 감염된 고양이 인접한 우리에 넣어뒀는데 감염되지 않았던 고양이의 비강, 연구개, 편도선에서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었습니다. 정확히 이 논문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결과적으로 고양이에게서는 바이러스가 효과적으로 복제가 되고 있고 어린 고양이에게서는 유독히 더 심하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바이러스는 호흡기 비말로도 고양이 사이에서는 감염이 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논문에 정확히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심각한 부분인 거죠. 저도 이 부분 때문에 충격을 받은 겁니다. 이 논문의 좋아요가 현재 3,900개가 넘은 이유도 아마 이 때문일 겁니다. 이게 왜 충격적이냐면 비말 감염이라는 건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 거고 감염자가 재채기를 할 때 뿜어내는 공기방울 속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있는데 이 공기방울 속에 있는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감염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보통 재채기하면 비말이 2m 정도 나간다고 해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2m로 권장하고 있는 거죠. MIT에 따르면 비말은 8m까지 나간다는 연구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사실 고양이의 비말이 우리 호흡기에 직접적으로 들어온다는 건 사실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게 충격적인 이유는 고양이는 인간과 매우 밀접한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감염자가 한 집에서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면 이 논문에 따르면 그 고양이는 감염이 되었다고 봐야 하는데 고양이 감염 여부까지 확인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는 겁니다. 홍콩 당국은 개, 고양이 등 포유류 반려동물을 데리고 있는 사람이 코로나에 감염될 경우 반려동물을 꼭 격리시설에 맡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완치를 받고 집에 와도 코로나에 걸린 반려묘가 집에 있으면 나는 계속 코로나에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 후에 내가 외출을 하게 되면 밖에서 바이러스를 내뿜고 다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고양이의 비말이 집 이곳저곳에 붙어 있는 겁니다. 일본에서 일어났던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같은 경우는 모든 승객 승무원이 하선하고 17일이 지난 후에도 객실 내부의 다양한 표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었다고 하죠.
고양이가 우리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집 이곳저곳 다 돌아다니고 침대에도 올라오고 할 텐데 코로나에 걸린 고양이라면 집 모든 표면에 바이러스가 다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럼 그 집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놀러오는 사람들까지 다 위험에 빠지는 거죠. 세 번째, 이건 매우 낮은 확률이지만 비말이 공기 중에서 마르게 되면 남은 바이러스 핵만 공기 중에 서서히 떠오르게 되겠죠. 이뿐만 아니라 배변도 그러하고요. 강아지 같은 경우는 생후 3개월 된 비글 5마리로 실험을 했는데 2마리에게서만 바이러스가 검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닭, 오리, 돼지는 감염이 되지 않는다고 하고요. 이 논문에서 요점만 정리해둔 부분을 그대로 다시 가지고 오면 흰 담비와 고양이는 바이러스에 취약하고 개는 취약성이 낮으며 돼지, 닭, 오리를 포함한 가축은 바이러스에 취약하지 않다. 흰 담비는 상부 호흡기에서 효율적으로 복제가 되었으므로 백신 후보들을 평가할 때 후보 동물 모델로 적합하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동물에게는 전염이 되지 않는다는 주장들을 정확히 실험으로 정면에서 반박하고 있는 논문입니다. 진짜 쇼킹하지 않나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백신이 개발되지 않는다면 인류는 이 코로나와 영원히 강제동거입니다. 이게 고양이에게까지 전염이 된다면 완전 빼박인 거죠. 요즘 개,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 감염자 중에서도 분명히 개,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제가 감히 생각해 보건대 감염자분들의 애완동물 진짜 검사 받을 수 있으면 꼭 받아보십시오. 분명히 감염된 개, 고양이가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게 되면 동물단체나 수의사 그리고 과학저널에서 동물에게 감염이 된다는 증거는 없다 고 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2월 28일에 홍콩에서 강아지가 동물 최초로 양성 판정을 받은 소식을 듣고 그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도 다른 의사들이 증거는 없다고 했다고 와서 영상 내려달라 이런 게 알려지면 사람들이 동물들을 해할 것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당연히 동물에게 전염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동물을 위한다는 마음보다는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죠. 하지만 이런 연구 결과의 논문이 나왔고 사람들이 이를 인식하고 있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고양이나 족제비를 키우시는 분들은 꼭 아셔야 하는 정보이고요. 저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양질의 정보들을 전해드리는 게 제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로 동물들을 해한다면 그 사람은 애완동물 키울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확실히 얘기를 드리지만 과학자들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연구 결과가 없으면 당연히 결정적인 증거가 없다고 합니다. 의사들도 의학적으로 입증된 결과가 없으면 없다고 하고요. 동물단체는 애견가들이기 때문에 혹시나 동물에게 감염이 된다고 하면 사람들이 동물들을 해할까봐 제일 먼저 걱정하시는 분들이고요. 각자의 입장에서 아니라고 하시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2월 27일 홍콩 강아지, 3월 27일 벨기에 고양이, 3월 31일 홍콩 고양이가 양성 판정을 받았고 그리고 동물에게 감염이 된다는 과학적이면서도 의학적인 연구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런 주제의 논문이 더 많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아직까지도 코로나에 대한 많은 부분들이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1월에 나왔던 얘기 중에 동양인들이 백인에 비해 코로나에 잘 걸린다고 어그로 끌던 분들도 있었죠. 그 외 페이크 뉴스라고 치부했던 것들 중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인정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여러 의학 저널들도 좀 많이 살펴보고 좋은 연구 결과의 논문을 발견하게 되면 이렇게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매일 코로나 관련 세계 뉴스들을 커뮤니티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제 모든 영상들과 커뮤니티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에 힘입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제 영상은 대부분 광고도 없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정책이 조금 바뀌어서 코로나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들은 노딱을 안 주고 있는데, 전 이미 예전부터 코로나 뉴스들을 계속 올리다 보니까 이제는 어떤 영상을 올려도 무조건 노딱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